자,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책은 어디냐면 40쪽입니다. 40쪽. 저 지금 역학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33번에 보시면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용어. 그래서 용어 해석을 정확히 하지 않으면 그 역학은 되게 헷갈릴 거예요. 하여튼 제가 있는 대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감염병의 1차 환자에 노출된 감수성자 중에서 여기서 힌트는 1차 환자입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환자가 있다는 거죠. 그 환자랑 접한 사람이야. 그러면서 해당 질병의 잠복기 동안 발병한 사람의 비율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발병률 하면 안 돼. 최초의 환자가 있고 그 환자랑 접한 사람 중에서 발생한 거니까 이거는 2차 발병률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 다음에 니은번에 보시면 병원체가 현성 감염을 일으키는 능력. 자, 현성 감염이라는 거는 불현성이 아니라 현성입니다. 그럼 병원에 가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 갈 정도로 아픈 거예요. 그럼 이거는 병원력이 되는 거죠. 병원력. 그래서 감염된 사람 중에 현성 감염자의 비율이니까 병원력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요. 이런 건 좀 쉽습니다. 자, 그다음 34번이요. 자, 요거는 이제 발생률을 구하라는 이제 문제예요. 자, 1년간 고혈압 환자가 신규로 40명이 발생을 했대요. 그리고 마을 주민이 이전에 고혈압 진단을 받은 사람이 200명. 그러니까 요거는 어때? 발생률이니까 빼줘야 되겠구나라고 느낌이 들으셔야 돼. 전체 주민이 1000명이랍니다. 자, 그러면 1000명. 자, 발생률은 1000명 분의 1000명 분의. 자, 기존의 환자 200명을 빼줘야 되겠죠. 200명을 빼주고 그 다음에 환자가 40명이 발생이 됐어. 요거 되는 거예요. 요게 발생률이 되는 거고, 그러면 곱하기 100을 해야 되겠죠. 왜냐면 퍼센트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단위가 다 퍼센트로 돼 있기 때문에 곱하기 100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답은 5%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5%. 그래서 답은 2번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35번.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 또 표, 그래프 이런 거에도 약해갖고 우리 또 막 되게 흥분하고 그랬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지금 4월에 B형 간염 발생률이야. 그럼 4월에 그림이 있을 겁니다. 4월에. 4월만 좀 칠판에 그릴게요. 자, 4월을 그리면 모두 15명의 학생입니다. 15명의 학생인데, 자, 맨 처음에 학생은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4번째 학생도 그 전에 있었고, 그 전에 이제 이미 그 B형 간염이 발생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13번째 학생은 이제 그 몇 월 달에, 7월 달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12번째 학생도 나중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없고요. 그 다음에 11번째 학생도 그냥 있었습니다. 11번째 학생도 그 전에 발생이 됐고, 그 다음에 10번째가 요때 생겼고, 그 다음에 9번째 학생도 요때 생겼고, 그죠? 여덟 번째 학생은 나중에 생겼으니까 무시하시면 되고, 일곱 번째 학생이 이제 그 전에 생겼습니다. 여섯 번째 학생도 그 전에 생겼고요. 그 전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학생도 그 전에 생겼어요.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는 다 나중에 생겼으니까 무시하셔도 되고, 첫 번째 학생도 그 전에 생겼어요. 결국 자, 발생률입니다. 그리고 전체 학생이 100명이라고 그랬습니다. 100명. 100명에서 그때 생긴 학생이 모두 몇 명이냐면 요 두 명. 그렇죠? 그래서 10번째 학생, 아홉 번째 학생 두 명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학생은 좀 빼주셔야 되겠지. 기존의 학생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넷, 다섯, 여섯, 일곱이에요. 그래서